상태가 지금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 와, 지금 뭐 어마어마해요 지금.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입고된 차량은 렉서스 NX 차량이 입고가 되었네요. 전체 썬팅을 시공할 텐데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뒷유리 열선을 뜯기 위해서 아래쪽 이렇게 커버를 제거를 했습니다. 국산차하고 커버는 같은 형태로 하단 부위만 제거를 하면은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 전면 한번 보겠습니다. 룸미러는 일반 똑같이 티 이십짜리 밸런스를 이용해서 제거를 하시면 되고, 이거는 레인 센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굳이 제거를 안 해도 재단을 해서 시공을 하면 될 것 같아서 제거를 안 했고요. 블랙박스 제거를 했고, 지피에스를 제거하고, 기존에는 여기서 이렇게 재단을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커버를 할 겁니다. 주의할 상황은 전면부에 보시면 상단에 이렇게 안테, 이거 안테나지? 무슨 안테나지? 몰라? 나도 몰라. 일단은 안테나인데 디엠비 안테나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기존에 썬팅 필름이 여기 붙여져 있는데 여기를 잘 조심히 뜯어지지 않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저희가 처음에 이 손으로 살짝 이렇게 뜯어봤어요, 이게. 근데 열선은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겁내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스팀만 살짝 대고 제거를 하면은 똑같이 제거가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 지금 뜯고 있습니다. 측면부 쉐이빙 처리까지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앞에 에이필러도 지금 탈거를 하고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탈거부터 시공 과정까지 한번 재밌게 영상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긴 동생이 지금 뒤에를 뜯고 있습니다. 천천히 뜯어라. 충분히 시간 줬으니까. 잘 뜯어질 것 같아?
잘 뜯어진다.
음, 열선은, 어, 열선은 괜찮은 것 같고, 오, 괜찮네. 아, 여러분, 열선은 아주 양호합니다. 그냥 가볍게 천천히 뜯으면 잘 뜯어집니다. 그래서 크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도 이게 처음 해보는 차량이긴 한데 국산 차하고 거의 비슷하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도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짝 도어는 어, 똑같습니다. 이쪽 안쪽에 도어 캐치 커버를 제거를 하고 피스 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손잡이 안쪽에 보면은 피스가 아마 있을 거예요. 여기 제거하고 문짝을 이렇게 뜯어내면 공간이 나오겠죠.
측면부 긴 쪽 고무로 되어 있는데 조금 빡빡해요. 깊이감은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뭐 많이 해봤으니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존에 시공된 상태는 날렵한 쉐이빙으로 처리를 했네요. 시공 상태는 아주 양호했고, 어, 저도 이 정도 수준으로 작업을 깔끔하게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전면 필름을 뜯기 전에 이렇게 물받이 보호천을 깔고 그 안쪽에 조금 깊이감이 좀 있어서 이런 침수 방지 로프를 저는 이제 구매를 해서 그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너무 좋더라고요. 저 썬팅 용품 사이트에서 대부분 팔고 있더라고요. 어디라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리고요. 아마 알만한 사이트에서는 대부분 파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군데 검색하셔서 보시면은 아마 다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가격이 조금 조금 부담되긴 한데, 어 그래도 어떤 이런 장치들 보호를 위해서, 차량 보호를 위해서 아마도 조금 크게 부담되어도 구입을 했습니다. 수입차를 조금 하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필요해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꼭 구입해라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사용해 봤더니 조금 괜찮더라고요. 안전하고 일단 마음이 편안합니다. 어, 이런 썬팅 용품 사이트 몇 군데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어디라고 댓글에 남기진 않겠습니다. 대부분 알만한 사이트니까 보시면은 뭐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사용감은 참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도어 트림을 탈거를 하기 전에 며칠 전에 구독자 천 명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대단한 정말 응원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알고 있는 몇 가지 일부의 상식을 공유를 하고자 해서 이렇게 보여드렸던 건데, 이렇게까지 많이 응원을 해주시고 구독자 천 명이 달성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이 자동차 분야라는 게 컨텐츠도 되게 많이 한계가 있고, 컨텐츠라고 하면은 그냥 차량 종류로 계속 이렇게 영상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다양하게 해보려고는 하는데 참 쉽지는 않네요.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힘 닿는 데까지는 제가 해, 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알려드릴 것이고, 저희 구독자분께서 저희들 카톡이 오셨는데 정말 창조의 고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표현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민을 해야 되고, 또 자칫 잘못된 정보를 올리다 보면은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또 있다 보니까 최대한 신중하게 올린다고 생각해서 올리고는 있습니다만은 또 잘못된 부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채찍질을 해주시고 수용해서 어 다음에 영상을 만들거나 편집을 할 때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올바른 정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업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도어 탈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똑같이 아마 이런 형태로 뜯어 보겠습니다. 저도 뜯어보진 않았는데 거의 아마 비슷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먼저 이쪽에 커버를 제거를 했어요. 그리고 안쪽에 제거를 하면은 여기까지는 다들 아시잖아요. 그리고 음, 나의 비장의 무기가 어디 갔지? 저의 비장의 무기, 쐐기, 쐐기. 이걸로 한번 뜯어볼게요. 자, 하단에 이 쐐기를 박습니다. 공간을 나오게 살짝 이렇게 벌려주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가만히 집어넣으면 톡톡 빠지게 됐죠. 이렇게. 자, 이렇게 거의 뭐 여기 기스 상처가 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자, 벌써 이렇게 다 까졌죠. 지금 이쪽에가 지금 여기를 그대로 올리면 될 줄 알았더니 이 부위가 지금 뭔가 꽉 잡고 있던 느낌이 들어요. 뭔가 지금 그 피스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같아요. 이렇게 한번 붙여 볼게요. 그래서 탈거를 한다는 건 매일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아마 이쪽 카바 소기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걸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까니까 쉽게 나오네요. 제 예상과 똑같이 자, 굵은 볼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탈거를 할 때는 제거를 했다고 막 세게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안 되고, 뭔가 문제가 살짝이라도 좀 걸려있다는 느낌이 들 때는 멈추시고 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서 탈거를 하시면은 도움이 됩니다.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올려보겠습니다. 눈썹 몰딩이 세게 박혀 있거든요. 탈거 전문 유튜버가 탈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똑같이 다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문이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동생이 문을 안 뜯고 필름을 이렇게 뜯었어요. 그래서 나보고 문짝을 뜯으라고 이렇게 남겨놨네요.
와우.
그러니까 얘도 진짜 빡빡하다. 도어 탈거 끝. 잘 뜯어져? 음. 여기는 조심히 잘, 잘 뜯었구만. 측정이 되고. 오케이. 아, 유튜버 선크림 발라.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얼굴이 시커매가지고. 운전석 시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재난 문자가 와가지고 영상이 잠깐 꺼졌습니다, 여러분.
아하, 나
자, 일전에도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솔루션을 뿌리고 필름을 잡아넣을 때 이렇게 힘을 주지 마시고 가만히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안착이 이렇게 빨리 부드럽게 됩니다. 세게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자, 안착이 됐고요. 너도 이거 할 때 한 번씩 꺾이냐? 어디가 잘 꺾이냐?
아래
아래가 꺾여, 옆에가 잘 꺾여?
가운데 꺾였어?
아니, 꺾인 게 아니라 먼지가 한 방울이 살짝 들어갔는데 잡아질 수 있는 먼지긴 한데 이게 유리에 박혀있는 먼지네. 먼지가 하나 박혀가지고요. 오케이, 빠졌어. 이 압으로 해버리면 먼지가 빠져. 이 쉐이빙은 아니고요. 아, 깜짝아. 말하고 열어.
왜? 깜빡이는데.
아이씨, 칼도 개판이네 진짜. 이 쉐이빙은 아니고요. 그냥 가지런만 하는 겁니다. 뭐요?
아?
가지런 했는데 완전히 쉐이빙이 완전히 돼버렸다.
응, 거기서 끝내?
<laughs> 이게 뭔 짓이야? 이게 뭔, 이게 무슨 뭐 겁나 잘한 것처럼 보여버리네. 이게 하도 하다 보니까 가재단만 했는데도 이게 shaving이 거의 돼버렸네요. 보니까 잘난 체하는 것 같잖아. 그래도 끝까지 올리지 않고 살짝만, 이게 집어넣기만 잘 집어넣으면 퀄리티가 정말 대단합니다. 이게 먼지가 없어요. 거의 집어넣는 과정에서 거의 다 먼지가 들어가지, 웬만한 그런 부분에서는 청소나 이런 거에서는 거의 다 비슷비슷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카메라 찍어주는 동생도 통시공을 하거든요. 걔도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하프 시공처럼 이면지를 뜯어서 이렇게 집어넣어요. 근데 이제 잘 하는데 가운데 부분이 한 번씩 좀 씹힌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포인트는 본인이 찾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연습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안 됐어요. 이게 하다 보니 애쓰다 보니 잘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만 내려놓고 자연스럽게 건조를 하면은, 저는 요즘에 shaving을 네 짝을 한 번에 치거든요. 마지막에. 예전에는 한 짝하고 하나 하고 한 짝하고 하나 하고 했는데 조금 가속력이 떨어진 것 같아서 네 짝을 전체를 시공을 가서 끝내놓고 마지막에 네 짝을 한 번에 shaving을 하니까 훨씬 좀 빠르더라고요. 최근에 바뀐 시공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공 순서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측면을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 열은 좀 시동을 좀 걸어놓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조금 잡음이 들리더라도 양해해 주십시오. 자, 제 지인은 상단 쪽에가 통시공을 하면은 이 콕콕콕콕콕콕콕 좀 많이 먼지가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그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창틀이나 이런 흙단 속에서 나올 가능성도 좀 있어요. 아니면 유리 뒷면에서 타고 올라올 수도 있고. V자로 이렇게 살짝, 아, 가면 안 되는데 어떻게 이게 닿으면 안 돼. 이게 이렇게 테두리에 닿으면은 이게 바로 먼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최대 정도. 여기를 아까 제가 살짝 달았거든요. 달았는데 아까 청소를 좀 깨끗이 했더니 괜찮아요. 거의 없어요. 거의 안 닿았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닿았네요. 근데 뭐 괜찮습니다. 꺾이는 거는 바로 재시공이거든요. 이게.
렉서스는 수입차 중에서도 아주 쉬운 차입니다. 사실 시공이. 제가 잘해서 시공이 잘 되는 게 아니고 좀 쉬운 차예요. 열선할 때 주의사항 없, 없어?
고맙습니다.
없답니다. 건방진 놈. 일단 시동 끈다. 에이. 칼라 잘 나옵니다. 어이, 카메라가 왜 이렇게 잘 꺼져? 집어넣는 과정이 삭제가 돼버렸네. 영상이 찍히질 않아버렸네요. 먼지 들어가면 다시 뛰어. 다 무조건 재시공. 한 방울 정도는 그렇더라도 들어가면 무조건 뛰어. 전면은 내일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만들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시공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차량이 저녁에 입고가 돼가지고 측후면만 완료를 하고, 자, 내일 아침에 영상 다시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전면 십오 퍼센트 작업인데요. 오늘은 동생들이 작업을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필름이 좀 뻣뻣한데 지금 동생들이 와서 전면 시공을 해, 해주고 있네요.
성형부터 시공까지 전면만 제가 오늘 좀 폭우 때문에 좀 늦게 나오는 관계로 가게로 왔더니 지금 작업을 지금 하고 있네요. 보니까 네, 쉐이빙은 완료를 했고 네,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일하다가 잠깐 지금 밖에를 보니까 이 광주는 비가 엄청나게 지금 오고 있습니다. 거의 폭우 수준으로 내려오고 있고, 지금 오늘 아침에 도로 곳곳이 다 침수돼 가지고 거의 뭐 출근을 한 두 시간 만에 지금 출근을 했거든요. 지금 지금도 비가 엄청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모두들 비 피해 없도록. 아, 비가 진짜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광주가 지금 지금 거의 뭐 호우주의보가 돼가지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지금 제가 하려고 했는데 전면만 하면은 마무리가 되긴 한데 빨리 작업을 해서 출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가 지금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 와, 지금 뭐 어마어마해요 지금. 그리고 미세 끝단 부분에 조금 저기 하면은 바로 테이프 갈아, 갈아서 해야 돼. 그래서 차가 기스나고.
잘 나오네. 아니, 저, 씨. <laughs> 깜짝 놀랐네.
우리가 원래 그잖아. 필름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필름이 안 아까운데 다시 하려면 진짜 개, 개 짜증나잖아. 마무리 하겠습니다.